그러면은 안녕하세요. 혹시 롯데 오늘 몇 프로예요? 어, 사요, 제가. 삼 프로? 아, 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그 브랜드 중에서 불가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특히나 세르펜티라고 뱀으로 만든, 뱀으로 만든 건 아니지. 뱀 모양을 형상화해서 만든 주얼리 라인인데 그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여러 피스를 가지고 있어요. 반지도 있고 목걸이도 있고 그냥 민자 반지도 있고 한데, 민자 반지는 화이트 골드랑 이거랑 똑같이 생긴 로즈 골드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엄마랑 그때 어, 사우나를 하러 갔는데 그냥 엄마 손가락에 이 로즈 골드를 딱 끼웠거든요. <laughs> 그냥 끼워보라고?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생각보다. 진짜 잘 어울리고 저 제가 꼈을 때보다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 줬거든요. 그리고 뭔가 저만 이렇게 반짝이는 거 많이 한 것 같아서 엄마한테 미안해서 오늘은 엄마 거 사려고요. 엄마가 다이아몬드를 별로 안 좋아하세요. 다이아몬드를 채취하는 과정이 좀 비윤리적이라고 생각을 하시, 하셔가지고 불가리는 뭔가 이런 정책이 있나 봐요. 모든 공급업체가 지속 가능하고 윤리적인 관행을 따르며 인권법을 준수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불가리는 자체적으로 독립적인 감사를 시행합니다. 뭐 약간 이런 규정도 있는 거 보면은 그렇게 되바라진 브랜드는 아닌가 봐요. 엄마도 불가리 다이아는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오늘 다이아에 있는 걸로 한번 보려고요. 또 엄마 생일이 또 칠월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칠월이니까 생일 선물 겸, 그리고 어버이날 선물도 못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어버이날 선물 겸 이렇게 그냥 다 퉁치는 거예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대기 번호와 영수증을 받아가세요.
그런데.
그 두 개가 연결된 거야. 내 것만 나오게. 그 선만 빼라고도 안 빼고 그냥 다 다 뭐냐고 꽂힌 거는 그래 아무리 내가 이상하다고 이거 다 삼팔선이야. 이렇게 놨다. 노인 어.
아, 안녕하세요. 잘 보내셨어요?
아, 음료는요?
야, 와, 어, 어쩜 이래요?
따끈따끈하게 오늘. 와, 그니까.
아유, 감사드려요.
아니에요.
너무 난감하셨죠?
운이 좋았어요. 타이밍. 왜냐면 이게 안에 있었기 때문에요.
골드.
다 어떻게 가? 재고 수량이 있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저기 다 나오지 않을까요?
어, 뭐 신상도 나오지 않을까요? 네, 뭔가 이런 건데 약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다이아가 있는.
거기 아침에.